안녕하세요, 시크릿입니다. 오늘은 지지와 저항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고수가 되기 앞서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세요? 어, 제가 생각할 때는 기본기가 중요하다고 봅니다. 기본을 모르고 접근하게 되면 음, 어디서 사야 될지 어디서 팔아야 될지 어, 그러한 것들을 찾지 못하는 경우가 많고, 그러다 보니까 많은 실수들로 연결되는 경우가 많죠. 어, 그리고 여러 기법과 보조 지표를 사용할 때 지지와 저항이 겹쳐지는 부분은 매우 확률이 높아지죠. 지지와 저항만 알아도 음, 매수 매도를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은 음, 지지와 저항은 무엇인가? 또 이제 지지 라인이란 어, 현재 주가를 일정 가격 이하로 빼지 않는 라인. 이렇게 일, 일정 가격이 있고 주가가 하락하고 여기서 반등이 나오고 하락하고 반등이 나오고, 그러니까 즉, 어, 현재 주가를 일정 가격 이하, 일정한 가격, 일정한 가격은 여기를 말하는 거죠. 일정 가격 이하를 이하로 빼지 않는 라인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게 지지 라인이죠. 지지. 그러니까 쉽게 설명하면, 어, 쉽게 설명하면 여기, 음, 단단한 뭐 콘크리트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쉽게 외우시자면. 그리고 자, 이제 저항 라인이란, 어, 현재 주가를 일정 가격 이상으로 올리지 못한 라인. 그러면 이거 거꾸로 생각하면 됩니다. 여기 일정 가격이 있고 주가가 상승을 하고 여기서 맞고 떨어지고, 상승을 하고 맞고 떨어지고, 상승을 하고 맞고 떨어지고, 여기에 저항 라인입니다. 지금 대충 이해가 가시나요? 다음 그림을 보면 이해가 가실 겁니다. 이걸 좀 지우고, 주가가 상승을 하고 하락을 하고 상승을 할 때 이 전고점 부분이 저항이 되는 겁니다. 여기 저항이라고 써있죠. 저항. 그럼 여기서 맞고 떨어지든지 아니면 돌파를 하든지, 그죠? 지금 이 경우는 돌파를 했네요. 돌파를 하고 나면 저항이 됐던 부분이 지지가 되는 거죠. 지지가 이렇게, 그죠? 그래서 지지가 되고 다시 올라가, 올라가고 저항을 맞고 떨어지면 다시 지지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지금 여기 지지 라인을 지지를 못하게 되면 다시 저항이 되는 거죠. 여기서 지금 이걸 보면 아까 제가 이 그린 그림 이거, 이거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렇게 이렇게 주가가 이렇게 움직이죠. 그러다가 여기를 뚫고 내려가면 이게 반대로 저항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여기에 콘크리트 벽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렇게 요렇게 하면, 요렇게 벽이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뭐 예를 들어서 공이 맞고 튀겨 올라가고 맞고 튀겨 올라가다가 여기가 깨진 거예요. 예? 콘크리트가 깨졌어요. 깨지고 이쪽 벽을 맞고 올라가고 맞고 올라가고 그러다가 여기를 뚫게 되면 다시 얘가 지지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막상 차트를 보면 근데 굉장히 헷갈리죠. 어, 이게 어디가 지지고 어디가 저항이고 꼬불꼬불하고 막 이러니까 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주가가 하락을 하고 이런 변곡점 부분들 올라가고 떨어지고 이렇게 그시면 돼요. 이렇게 주, 음, 고가, 저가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어서 일정 부분 이렇게 일정 부분에서 이 겹치는 부분들 겹치는 부분들이 지금 여기가 지지라고 보시면 되죠. 여기 지지. 그러면 여기가 왜 여기서 여기서 맞으면 여기서 반등이 나오느냐, 이거는 학습 효과라고 보시면 됩니다. 학습 효과. 어, 어, 이 주식을 보니까 항상 여기 이 선, 요 라인 부분을, 그러니까 요 지점, 음, 요 가격대를 맞으면 올라가더라. 이걸 알기 때문에 사람들이 주식 여기를 오게 되면 집중을 하게 되고 사게 되고, 자, 여기 맞으니까 자꾸 올라가죠. 어, 여기 부분이랑 여기 부분이랑 보고 여기, 아, 여기 지지 라인이구나 생각하고 여기서 설정하고 있었으면 여기서 한번, 여기서 한번 매수가 될 수도 있고, 다시 올라가서 내려오면 또 매수가 되고, 그러면 지금 이게 무한대로 나오냐? 무한대로 나오진 않습니다. 어, 지금 뭐 이런 경우에 매매에 적용을 한다고 치면 여기서 이제 손절을 어느 정도 잡고 들어가야죠. 깨지면 무조건 기다릴 게 아니라 여기가 저항이 되기 때문에 주가가 여기를 깨고 내려가게 되면 거꾸로 여기를 돌파를 못할 확률이 커지니까, 어, 만약에 매매에 적용을 하신다고 치면 손절을 잡고 들어가야죠. 그렇죠? 어, 그래서 여기, 여기 같은 경우가 저항과 지지가 되는 이제 부분이고, 그 다음에 지금처럼 이렇게 지지 라인에서 반등이 많이 나왔을 경우에는 굉장히 이 라인이 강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만약에 뚫려가서 내려가서 올라올 때도 요 부분이 굉장히 강하게 저항으로 작용을 할 거고, 지금 같은 경우에 여기서도 강한 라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보세요. 대부분 이걸 어렵게 보지 마시는 게 여기 요 변곡점 부분들을 잘 이어서 나가면 지금 여기 요 부분들도 지지 라인이 되죠. 얘네, 얘네들한테는 지지 라인이 된 거죠. 그리고 이게 좀 더 가서 요렇게, 아이고, 여기 요렇게 이동을 하게 되면 지금 이 부분에서는 저항이 됐죠. 저항이 되고 여기를 돌파하니까 다시 살짝 지지가 되고, 자, 여기 보세요. 여기 또 나오죠. 난 여기서 샀는데 깨졌다 그러면 무작정 들고 있을 게 아니라 여기서 손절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항상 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손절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암만 좋은 기법이 있어도 손절을 못하게 되면 그건 성공할 수 없습니다. 절대. 자, 보세요. 그러면 이제 올라가다가 이 부분이 또 저항이 됐죠. 자, 보이시나요? 자, 그러면 여, 자, 보세요. 이걸 뒤로 다시 돌리고, 자, 여기를 돌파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여기가 지지가 되죠. 어? 콘크리트 벽을 뚫고 올라갔으니까 지지가 되죠. 여기서. 그러면 다시 여기서 매수.
음, 보이시나요? 자, 그러면 지금 그리고 어, 요런 걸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여기 내려가기 전에, 자, 이게 어디까지 올, 이게 어디까지 올라가죠? 그러면 어, 물론 이 전고점까지도 올라갈 수도 있지만 좀 전에 배운 거를 응용해서 쓰시면 되죠. 지금 여기, 여기, 여기 요 부분들이 지금 겹치는 부분들이 많죠. 전 저항 부분이. 그러면 여기다 선을 하나, 여기가 저항이 되는 거죠. 여기, 여기랑 여기 정도. 그 다음 여기도 다 걸리네요. 지금 보면 어디까지 올라가나 이 질문이 여기까지죠. 여기 뭐 짧게 올라갔다 떨어졌는데, 자, 자, 보이세요? 이거. 그러면 지금 여기, 여기도 좀 강력한 저항이죠. 하나, 둘, 셋, 넷. 여기도 강력하네요. 그러면 지금 여기 내려왔을 때 여기서도 매수가 되죠. 가능하죠. 뭐 매수라고 꼭 이걸 뭐 기법적으로 매수와 뭐 얘기하는 것보다 저항, 지지. 그러면 결론적으로는 지금 여기서 내려올 때는 지지가 된 거고, 그죠? 얘도 어 얘는 깨진 거고, 얘는 여기서 저항이 된 거고, 그죠? 여긴 저항이 됐죠. 여기 저항이 되고 여긴 지지가 되고, 지지되고 깨져서 저항이 되고 다시 지지되고 지지되고, 그죠? 여긴 저항이 된 거고, 여기 어 다시 한번 요걸 보면 얘는 저항이 됐고 여기는 다시 지지가 되고, 정확히 이해가시죠? 근데 이걸 지금 보면 뭐 저항, 지지, 저항, 지지 하는데 결국에 저항선이 지지선 아니에요? 저항선이 지지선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쉽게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돌덩이가 하나 있다고 생각하거나 뭐 나무 판자가 있다고 생각하셔도 되고, 여기도 이렇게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쉽게 공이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뚫리면 여기 맞고 이렇게 튀긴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그다 뚫리니까 여기 구멍 난 데가 뚫려 갖고 여기가 판자가 위아래에 있어서 위아래로 맞는다고 보시면 어떻게 보면 이게 채널이죠. 채널. 이렇게 음, 올라갔죠. 올라가고 여기도 지금 저항 부분이 많이 생길 것 같으니까 다음 거는 여기 정도가 되겠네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갖고 지금 이 매매에도 음, 거의 이거 적용을 할 수 있는데, 일단은 저항과 지지는 이렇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지금 요런 요런 부분도 아, 지지를 받아갖고 올라가는 부분이고, 그 다음 여기도 음, 반등이 한번 나오죠. 그 다음 뚫리면 여기서도 살짝 나와도 여기서 저항받을 확률이 크고, 그 다음 너무 고점 부분에서는 밀릴 확률도 큽니다. 여기 보면. 자, 그러면 이걸 다시 한번 다시 지워볼게요. 그러니까 어, 요러, 요렇게 보면 최근 대충 보이시나요? 그럼 요렇게 요렇게 보면 여기 겹치는 부분들 선을 이렇게 긋고, 그죠? 여기도 여기도 지금 겹치는 부분이 많죠? 여기도 겹치는 부분이 좀 있고, 어, 그렇죠. 이렇게. 음, 되게 어렵지 않잖아요. 간단하잖아요. 이렇게 보면. 음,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뭐 여기가 겹칠 수가 있고, 그렇죠. 조금 이해 가시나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근데 이제, 어, 여기서 하나를 말씀드리면, 하나의 기법을 보면, 음, 뭐 예를 들어서, 어, 기준봉에, 기준봉을 기준으로 해서 내가 만약에, 음, 저항과 지지가 기본이 된다는 얘기가 뭐냐면, 어, 내가 만약에 기준봉 공략을 해갖고 여기, 어, 기준봉이 나온 다음에 눌림에서 잡는 기법을 쓴다. 그러면 물론 뭐 여러 가지 기법이 다 있겠지만, 지금 여기서 배운 것처럼 여기 지금 중요한 부분이 어디죠? 지금 여기랑 뭐 여기 정도가 겹치겠네요. 그죠? 그러면 지금 이 기준봉에서 눌림을 잡는다고 치면 여기서 잡는 기법도 있고 여기서 잡는 기법도 있지만, 뭐 안전하게 보면은 지금 여기 겹치는 부분이 여기 대충 뭐 한 선으로 긋지 않고 만약에 이렇게 한다 그러면 요 정도를 긋게, 긋게 되면 좀 보세요. 음, 대충 먹고 나오죠. 여기도 뭐 짧, 짧았지만 이렇게 먹고 나올 수도 있고, 이런 부분으로. 음, 그래서 이, 어, 저항과 지지와 저항이 되게 중요하다는 얘기를 한 게 뭐냐면, 이 기본, 기본이 있어야지 요거를 정확히 알 수도 있고, 그리고 내 기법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거 기준봉에서 나는 여기서 어디서 잡고 어디서 잡을 때도 요 기준이 된다는 소리죠. 그럼 아까 지금 여기 뭐, 여기서 좀 반등이 모자란 부분도 여기 보면, 음, 지금 뒤쪽으로 그림을 확대를 해보니까 지금 뭐 요런, 요런 부분이, 요런 부분이 겹칠 수도 있고 여기랑 여기랑 겹칠 수도 있죠. 그죠? 그러면 이제 요건 큰 그림을 봐야 된다는 게 이런 얘기예요. 여기 이런 부분. 그러면 이거는 이 정도 올라왔으니까 여기서도 반등이 나왔을 거고 여기서도 반등이 나올 거란 말이에요. 여기 반등 나왔죠? 여기? 음, 뭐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 그래서 지지와 저항에 대한 부분은 뭐 여러 가지로 해석을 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처럼 간단하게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지지와 저항이 요런 그냥 하나의 이 고점을 보고도, 어, 여기 지금 여기 전 고점이 하나의 뭐 이 고점을 보고도 이걸 이용해서 여기 잡는, 어, 잡을 수도 있고, 지지와 저항이 되죠. 지금 여기 올라간 다음에 저, 저 지지를 받고 올라가죠. 그렇지만 지금 오늘 설명드린, 말씀드린 거는 동일 부분에서 여러 지지가 나온 경우가 더 강하다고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거는 여러 개가 겹쳐야지 꼭 지지가 된다 뭐 이런 건 아니지만, 지금처럼 여기 하나 둘 셋 뭐 이런 식으로 많이 겹쳐졌던 자리가 돌파한 후에 떨어지게 되면 강력한 지지 라인이 되죠.
요거는, 요것도 여러 가지 뭐 지지와 설-, 저항을 들어보신 분들이나 공부하신 분들도 뭐 제 거랑도 틀릴 수도 있고 그렇긴 한데 거의 같다고 보시면 되죠. 뭐 이런 부분은. 그래서 요거를 잘 종합적으로 해갖고 내 걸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지지와 저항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